어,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우선 그 몰 계산에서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 좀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여기 문제인데요. 우리가 오늘 쓸 공식은 딱 한 개예요. 몰은 mass 나누기 molar mass. 자, 요거 하나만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뭐 아이지씨에스나 엠아이피, Pre-아이비 과정에서 다 배운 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단순한데 이게 단순하지만은 좀 어플리케이션이 다양하게 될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문제도 많이 등장하거든요. 우선 문제를 보시면은 어, menthol이란 compound가 씨에이치오로 만들어져 있는데 영 점 일오구오 그램을 complete combustion 했더니 씨오투가 저만큼 나오고 에이치투오가 저만큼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상황을 제가 이렇게 식으로 적어봤어요. Menthol compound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씨엑스에이치와이오제트로 뒀고요. 그리고 complete combustion이니까 오투랑 만나서 씨오투랑 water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balancing 하는 건 가능하지가 않아요. 여기가 C가 몇 개인지 H가 몇 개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coefficient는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물음표로 남겨뒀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단서는 뭐 mass밖에 없는 것 같아요. balancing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는요, 몰 계산 문제를 풀 때 반드시 그냥 하나의 뭐 규칙 같은 건데요. 잘 모르겠으면은 무조건 주어진 mass를 일단 몰로 바꿔버리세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그램을 보자마자 무조건 몰로 바꾸시면은요, 우선은 일 점을 받을 확률이 생기고요. 계산했으니까. 그게 보통 이게 부분 점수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잘 모르겠을 때 mass를 몰로 바꿔놓으면은 조금 더 잘 눈에 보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과정이. 그래서 우선 각자를 제가 주어진 mass를 전부 다 몰로 바꿔볼게요. 자, 그러니까 여기를 공식을 써서 몰 값은 mass가 사사구영인데 molar mass가 씨오투니까 사십사 점 영일이죠. 요거는 테이블 보고 하시면 되고요. 자, 왜냐하면 카본이 십육 점 영일이고 옥시즌이 한 개가 십육이니까. 그럼 계산값이 영 점 일, 아, 영 점 영 일 영 이 영 몰이 나옵니다. 적당히 rounding up 할게요. 크게 상관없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영 점 일팔사영 그램 나누기 water의 molar mass 십팔 점 영이를 하시면은, 자, 일팔사영 나누기 영 점 영일영이일 몰이 나왔습니다. 거의 똑같네요.
그러니까 이만큼의 compound를 불태웠더니 이만큼의 씨오투랑 이만큼의 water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살표 왼쪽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의 양과 화살표 오른쪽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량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씨오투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카본의 개수를 비교해 봤을 때 얘랑 같을 거예요. 그리고 이 에이치투오에 있는 모든 H의 개수를 다 더했을 때 구해보면 얘랑 같을 겁니다. 그죠? 왜냐하면 C랑 H는 얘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옥시전이에요. 여기 들어있는 모든 옥시전 atom의 양을 구한 다음에 여기 있는 모든 옥시전을 구한 다음에 두 개를 더해둬야 내 compound에 들어있는 옥시전이랑 값이 같지 않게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은 얘가 있거든요. 그죠? 그리고 얘는 지금 공기 중에 오투를 얼마큼 먹었는지 우리가 몰라요. 그래서 empirical formula 구하려면은 이 안에 포함된 C랑 H랑 O가 각각 몇 개인지를 봐야 되는데 C는 얘를 구하면 되고 H는 얘를 구하면 되는데 O는 못 구하니까 어쩔 수 없이 얘가 맨 처음에 영 점 일오구오 그램이었다는 사실에서 얘가 통째로 이만큼이니까 여기에서 C mass랑 여기서 H mass를 구해가지고 여기서 빼버리면은 O의 mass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씨오투 하나마다 carbon atom이 한 개씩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씨오투 molecule 안에 카본이 한 개 있으니까. 그래서 카본의 몰값만 따로 보더라도 역시 똑같은 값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H는요, water molecule 한 개마다 H가 두 개씩 들어있기 때문에 H의 몰값은 water 값의 두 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영사이요. 그죠? 두 배요. 왜냐하면 water 한 개마다 H가 두 개씩 있으니까 water가 영 점 영일영이일 개 있으면은 H는 딱 그 두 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compound에 포함된 C 개수, H 개수를 구했는데 자, 저거를 다시 mass로 바꿔봅시다. 그러면은요, 영 점 영일영이영 곱하기 carbon의 molar mass를 하시면요, mass of carbon이 N 곱하기 molar mass 십이 점 영일이죠. 요거는 테이블 보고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영 점 일이이오 그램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mass of hydrogen molar mass가 일 점 영일이죠. 그래서 영 점 영이영사이에다가 일 점 영일을 곱하면은 영 점 영이영육 그램 되네요. 아, 여기 영을 하나 빠뜨렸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내 compound에 포함되어 있던 carbon의 mass가 이만큼, H mass가 이만큼이니까요. Mass of oxygen을 구하고 싶으면은 내 compound의 mass에서 빼기 영 점 일이이오를 하고 빼기 영 점 영이영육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영 점 일오구오 빼기 영 점 일이이오 빼기 영 점 영이영육 그러면은 영 점 영일육사 그램이 되고요. 이거를 또 몰로 바꾸면은 mass 나누기 molar mass 십육이죠. 그러면은 영 점 영영일영이오 몰이 되네요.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은 내 organic compound가 영 점 일오구 그램인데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oxygen의 mass가 이만큼, 그렇죠? 몰값으로는 요거, 그리고 여기 포함된 carbon의 mass가 이만큼, 몰값으로는 요거, 그리고 여기에 포함된 H가 이만큼, mass로는 요거, 몰로는 요거입니다. 그렇죠? Empirical이니까 simplest ratio를 써야죠. 그러니까 지금 얘 하고요, 그렇죠? 얘 하고요, 요거 세 개의 ratio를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C가 지금 어, 영 점 영일영이영 몰개가 있고요. 그렇죠? H가 영 점 영이영사이 몰만큼 있고요. 옥시전이 영 점 영영일영이오 만큼 있습니다. 이거 세 개 simplest ratio를 구하면 되겠어요. 제일 작은 게 얘니까 얘를 가지고 나머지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은 simplest ratio를 계산기를 안 써봐도 얘가 십 배고요. 요거는 이십 배일 것 같아요. 물론 나눠 보셔야 됩니다. 근데 요거 나누기 요거 하면은 십이 나올 거고요. 얘 나누기 얘 하시면은 이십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empirical은 C 열 개, H 이십 개, 옥시전 한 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empirical formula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풀이 과정을 정리해 보자면은 이 안에 들어있는 C의 개수, H의 개수, O의 개수가 필요한데 그걸 모르니까 여기서 만들어진 모든 C, 여기 있는 모든 C와 여기 있는 모든 H가 여기 있는 모든 C와 같을 것이고 여기 있는 모든 H와 같을 것이다 라는 가정으로 mass를 같게 해서 푼 거예요.